KingSpec M 이 NVMe 에스에스디는 최대 이천사백 메가비피에스의 빠른 연속 읽기 속도를 자랑하며 PCIe 삼 점 영 엑스 포 인터페이스로 최적의 데이터 전송 성능을 제공합니다. TLC 낸드 플래시를 채택해 뛰어난 내구성과 안정성을 갖추었으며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부터 사 테라바이트까지 다양한 용량 선택이 가능합니다. 냉각핀 설계로 발열 관리가 뛰어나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성을 유지하며 노트북과 데스크탑 모두에 완벽하게 호환됩니다. 삼 년 보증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이 에스에스디는 속도와 안정성을 중시하는 사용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이 디지털 액자는 십 점 일 인치 HD IPS 터치스크린을 탑재하여 생생한 화질로 사진과 동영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삼십이 기가바이트 내장 메모리와 외부 메모리 지원으로 다양한 파일 저장이 가능하며 와이파이 기능으로 간편하게 사진을 공유할 수 있어 가족과 친구들과 소중한 순간을 쉽게 나눌 수 있습니다. 자동 회전 기능과 달력 표시로 실용성도 높였으며 삼백오십 루멘 밝기의 아크릴 소재 프레임은 세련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없습니다. 사용 중 사진을 내부 저장소에 업로드할 때 다소 시간이 걸리지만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. 직관적인 터치스크린 인터페이스로 누구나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 편리하게 추억을 감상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. UGREEN USB C 허브 ten in one 도킹 스테이션은 노트북, 맥북, 아이패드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며 포케이 육십 헤르츠 HDMI 출력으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. 최대 백 와트 power delivery 지원으로 빠른 충전이 가능하며 알제이사십오 이더넷 포트와 USB 삼 점 이 인투 포트를 탑재해 빠르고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을 보장합니다. 에스디 및 티에프 카드 리더기 기능도 갖추어 사진, 영상 편집 작업에 최적화되었습니다. 다중 화면 출력과 고속 데이터 전송, 다양한 포트를 통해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환경 모두에서 뛰어난 활용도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